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열왕기상 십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돌아가는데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그를 붙잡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분명히 하셨는데 같은 선지자가 전하는 말을 아무 의심도 없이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으로 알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면 다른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일지라도 그 말씀이 정말 맞는지를 하나님께 나아가 여쭙고 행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베레아 교인들이 아무리 사도 바울이 전할 말씀일지라도 이것이 진실인지를 알고자 날마다 성경을 연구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전해 듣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그것이 진실인지 알고자 날마다 성경을 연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떠한 분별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 가운데 없어도 은혜 받았다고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또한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은 조금도 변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로만 예수님 닮아가겠습니다 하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가 기록된 말씀을 마음을 다해 간절히 묵상하고 연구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열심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자들이 아닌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그 안에 알맹이도 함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살아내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켰다고 여기고 방심한 사이 그 틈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것이 맞는지를 돌아보지 않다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아왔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진정 주신 말씀에 대해 그것이 진실한지를 날마다 말씀을 통해 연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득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